이렇게 나뭇잎파리가 뻣뻣하게 올라와 있어야 돼. 이렇게. 아, 여긴 녹이 찍겠네. 노균. 노균. 오이 키울 때 가장 무서운 게 노균. 그 다음에 응애, 살충제 응애, 아니 해충 응애, 그리고 잿빛곰팡이, 그리고 총채벌레. 총채벌레는 여름에 봄에서 이제 뜨거워질 때 주로 나타나고, 그러니까 땅속에 있던 총채벌레 알들이 깨어나서 드글드글 막 올라옵니다. 그때는 정신없어요. 그게 무섭고, 또 지금 같은 추워질 때는 희한하게 추운데 응애가 발생이 돼요. 응애. 그래서 응애는 미리 예방적으로 약을 해주는 게 좋고, 가장 좋은 거는 어렸을 때 응애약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아예 그 작은 한 마리도 없게. 그리고 응애가 보였다 하면은 무조건 약을 쳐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응애가 번지면서 쑥대밭이 됩니다. 총채랑 응애랑 번지는 속도를 비교하자면 총채에 비할 수 있을 정도? 엄청 번지다, 엄청. 햇빛이 좋은데 밖에는 추워요, 지금. 저렇게 햇빛이 좋은데 밖에는 추워서 지금 밖에 온도가 지금 한 17도 정도 되나? 그리고 내일이면은 영하권에 들어서려면 지금부터 추워져야 됩니다. 그래야 내일 영하권에 들어서죠. 이렇게 하루 걷는 양이 저녁에만 이제 한 동에 200m 정도 되니까 총 걷는 양이 한 2km 정도 돼요. 2km. 저녁에만 한 번 도는데. 근데 왜 도냐? 그냥 돌면은, 시간이 있으면 돌면은 괜찮아요. 그냥 뭐 나무 상태도 보고, 그 어디 손봐야 될 곳 있나 없나 그런 거 보면서 돌면은 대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생각도 많이 할 수 있고.
작업도구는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해서. 작업도구. 여기는 다른 구간이에요. 다른 구간. 나무 상태가 좀 더 안 좋은 구간입니다. 왜 안 좋은가, 그거를 자꾸 요즘에 생각하거든요. 물론 그전에도 생각했는데 답이 없었고. 근데 저쪽 구간은 올여름에 토양 소독을 했어요. 비닐을 깔고 그 안에 약지를 집어넣어서 먼저 물을 가득 받은 다음에 그 후에 약지를 집어넣어서 태양열 소독을 했죠. 그리고 틈틈이 계속 물을 주면서 염류가 올라오지 않게 했어요. 그랬더니 확실히 다르네요. 그리고 이쪽이랑 나머지 구간은 소독을 못했거든요. 상추를 심느라. 근데 확실히 달라요. 나무 생육이나 오이 크는 속도 자체가 좀 많이 다르고, 그리고 토양 센서에 의한 이식값이나 그 이식값 연농도 이런 것들이 좀 달라요. 높아요. 그래서 수량도 떨어지고 생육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요즘에 뿌리응애 선충 이런 거거든요. 사실은 애들이 죽는 이유가, 아이고 여기 또 빠졌나? 왜 이렇게 물이 많냐? 애들이 죽는 이유가 저희거든요. 토양 균보다는 사실 충이에요. 뿌리가 가끔 지나가다 보면은 죽는 게 있는데, 뿌리가 충에 의해서 상처를 받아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처를 받았잖아요, 해충에 의해서. 그럼 거기 나쁜 균들이 침투하는 거죠. 그러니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그런 문제일 수도 있는데 아닌가? 아무튼 그런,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사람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소독을 해줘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나쁜 균이 침투하지 않게. 근데 이런 하우스 작물 같은 경우에, 아니 모든 채소 같은 경우에 소독해 주기가 쉽지 않잖아요.
소독약 자체도 독하고, 그래서 특히 소독하게 되면은, 그렇게 소독하면은 토양 유익균도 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꺼려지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소독 안 하면은 결국엔 나쁜 균들이 그 안에 침투해서 뿌리가 곪아 문드러집니다. 그러면 나무는 죽게 됩니다. 이렇게 이파리를 따세요. 왜 이파리를 따냐? 이파리, 아랫부분 이파리는 사실상 제 기능을 못해. 햇빛도 안 들고, 그리고 그 오래된 잎은 과한테 영양분을 실어주기보다는 자기의 형상을 유지하려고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래서 이파리를 따주는 것이 좋은데, 실상은 바빠서 거의 제때제때 따주지 못해요. 너무 바쁘니까. 그냥 에휴, 그래 이파리 있어도 잘 커주겠지 하는 그 로또 같은 마음, 아니 도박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하죠. 예. 그래도 그리고 이파리 따주면은 밑에가 통기가 돼서 아무래도 곰팡이에 의한 그 과습을 좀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아이고, 여기 진딧물이 생겼네요. 보이시죠? 우리 지방에서 뜬물이라고 하는데, 아이고, 뭐, 아유, 제 손 보소. <laughs> 손이 지저분하네요. 장갑 안 꼈더니. 여기도 고가가 많죠. 하나, 둘, 셋. 요거는 그냥 특품은 아니고 2등품으로, 우리는 상이라고 하는데 2등품으로 낼 수 있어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오이 상태가 썩 좋진 않으니까 농사 잘 짓는 분들이 보면은 보시고 계신다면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농사 초보가 막 다 6년이나 됐는데 초보라는 것도 웃기지. <laughs> 6년이 되면 이제 좀 중수까지는 가야 되는데 아직도 초보예요. 이게 잘못 생각한 거예요. 네, 젊었을 때 돈 보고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안 되는데 작물을 잘 키워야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그래야 돈이 벌리고 자연스럽게 돈이 벌리고 마음도 좋아지고 편안해지고. 그런데 이제 에휴, 어느 정도 돈만 벌면 되지, 적당히 키워서 적당히 벌자, 이런 생각으로 가지고 농사 짓다가는 제 꼴을 못 면합니다.
작물을 잘 키워야겠다, 이 생각으로 농사를 지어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유튜브도 많이 보고 공부도 많이 하려고 해요. 좀 뭐랄까 어느 정도 되니까 이제는 돈도 돈이지만 작물을 잘 키워서 뿌듯해지고 싶어요. 작물을 잘 키워갖고 내가 그래도 농사꾼으로서 어느 정도 자격이 있구나 하는 생각으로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는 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한 3분의 1 남았네요. 이렇게 이파리를 따주는 건 얘기했었죠? 그렇다면 집은 왜 까냐? 집 이게 상당히 좋은 겁니다. 뭐에 좋냐? 습을 잡아줘요. 이렇게 1중 개폐, 2, 3중 개폐가 시작될 쯤에 하우스 안에 습이 엄청 생기는데 그거를 일부 잡아줍니다. 100% 잡아주는 건 아니죠. 어떻게 100% 잡아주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지푸라기 깔면은 습도 잡아주고, 그리고 다음 작기에 로타리를 치게 되잖아요. 그러면 유기물 공급을 해줘요. 유기물이 중요한 거는 다 아실 겁니다. 진짜로 중요해요, 유기물이. 그동안 저도 관가를 했는데, 아이고 여기 죽었네. 보시죠? 봐봐요. 뿌리가 이렇게 썩어서 죽잖아요. 이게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뿌리를 가지고 기술센터 가갖고 현미경을 보면은 아마 뿌리응애나 선충이 있을 겁니다. 저 위에 호박 농사 짓는 형님도 올여름에 죽어서 전자현미경을 봤더니 선충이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뿌리응애가 많아요. 그래서 그 형님은 여름에 담수해갖고 올해 가을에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상추 심는 바람에 이렇게 어째 비리비리한 오이만 키우고 있습니다. 소독을 못했더니 여기도 죽었나 보네. 아닌데 여기는 죽은 게 아니고, 왜 죽었니? 청고병이나 그런 건가 보죠? 병을 다 몰라요 사실은. 근데 제가 느끼는 건데 어떤 병이 안 오게, 어떤 병이든 안 오게 하려면 어떤 약제를 쓰는 것보다 좋은 토양을 만들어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뿌리가 건강하면 병도 이겨내거든요.
뿌리가 튼실하면 병 같은 건 뭐 그냥 진짜로 약 한번 쳐주면 그냥 다 물러가라. 이것도 막 죽었네요. 그 정도이죠. 예. 확실히 다르죠. 저기 소독한 데랑 안 한 데랑 지금 죽는 주수 차이가 그쪽에서는 한 뿌리도 없었는데 여기는 몇 뿌리 됩니다. 지금 그나마 올가을은 선방하는 겁니다. 재작년인가? 작년인가는 뭐 진짜 많이 죽었죠. 후반기 가면 갈수록. 여기 또 죽었네요. 진짜 여름에 하는 토양소독이 엄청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여름에 느꼈기 때문에 내년에는 기필코 반드시, 여기 또 죽었죠? 반드시 토양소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죽었네요. 이거 잎 처진 거 보세요. 이 처진 거 밑으로 가다 보면 여기 멋이 뿌리가 이렇게 흰색으로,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지금 와서 할 수 있는 조치가 없어요. 고가가 너무 심합니다. 더 따야 되는데 아직 딸 일이 많은데 큰일입니다. 고가가 심해서. 오이가 이렇게 나와야 이쁜데요. 그죠? 오이가 이렇게 나와야 이쁩니다. H자형과 적절한 색깔. 요즘에는 경매시장에서 오이를 선호하는 것이 흰색이 아니에요. 이제는 연두색이거든요. 연두색. 과향이 H자형인 거는 기본이고, 그리고 연두색으로 색깔이 이뻐 보이는 거, 푸릇푸릇해 보이고 신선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경매시장에서 선호합니다. 가락시장에서 가끔씩 올라가고 그러는데, 아, 이게 쓰러져 있냐 왜. 이렇게 쓰러진 거는 이렇게 세워야 애들이 세균병도 안 걸리고 좋습니다. 어떻게 세워야 되냐? 대충 세워라. 대충 세우자. 대충 묶어서 세웁시다. 짜잔. 네. 이렇게 세웠어요. 뭐 저래도 잘 자라면 그만이죠 뭐. 아무튼 또 경매시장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경매시장은 가끔씩 올라가요. 가끔 올라가는데 가서 경매사도 만나고 오는데, 경매사들 하는 얘기가 그냥 비슷합니다. 경매사들은 좋은 품질을 원해요. 우리가 아무리 가서 정치질을 한다고 해도 좋은 품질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물론 정치질을 한다고 하면 같은 품질에서 가격을 좀 더 받을 수 있겠죠. 여기 뜬물이 좀 심하네요. 근데 결국엔 가격 잘 받는 사람 보면은 농사 잘 짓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낸 농산물은 항상 최고가입니다.